남매 새끼!
새끼!
아,
띵띵띵띵!
일단 이거부터 말하고 가야 돼.
뭘?
유월 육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 체지방 다이어트 내기를 했는데 벌칙이 단발 삭발빵입니다.
헬스장 와서도 저렇게 싸워요.
얘 그 운동 같이 해봤는데 글렀어. 얘는 아예 글렀어.
<laughs> 자기 자꾸 육상선수 출신이라는데 자꾸 놀아. 휴대폰만 해. 어디 계속 돌아다녀.
야, 너 며칠 전에 닭발 시켜 먹고 어? 넷플릭스 보면서 엽떡 시켜 먹고 너 다 했지?
어제 오빠 김치찜 먹었잖아.
<laughs> 아니 나는 나트륨은 안 먹잖아 유이야. 일단 이거 정확히 우리가 단발 삭발빵인 거 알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자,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아, 오늘 어마어마한 사람이지.
나를 닮은
거짓말 아니라 이 오늘의 게스트 진짜 인스타그램 보면은 나 닮았다고 난리 났어.
왜? <laughs> 오빠 오빠 이건 아니야.
왜냐면 아니 왜냐면
이거 내보내면 안 돼.
<laughs> 오늘 게스트가 누군진 몰라.
<laughs> 어, 그러니까.
누군진 모르는데 오늘 게스트랑 옛날에 컨텐츠를 한번 같이 했었어.
어. 어, 그렇지.
판타스틱 베이비라고.
우리 엄청 재밌게 했잖아.
콩콩배를 잠깐 갔다가 다시 왔는데,
어. 바로바로 바로바로. <laughs> 잠시만요.
아니 왜냐면
바로바로 바로바로. <laughs> 예콩이! 예콩아!
예콩이!
예콩아 일어나야 돼. 일어나자.
예콩아, 우와 우와.
오. 이야, 바로 일어나네.
안녕하세요, 저 예콩이에요.
내 막내 동생. 그래서
내 막내 동생.
얘 자꾸 뭐라는지 알아? 나 이거 한번 말해야겠어. 자기 어릴 때랑 똑같이 생겼대. 나 말이 안 돼 그게.
그거 우리 엄마가 어머니인데?
아, 너네 어머니.
언니 동생이야? 재원 오빠 동생이야? <laughs>
그때가 벌써 이 년 됐단 말이야. 이 년. 예주가 그때 다섯 살이었는데 이제 일곱 살이야. 아, 이런 말하면 진짜 백까지 지금 살 거야?
나 숫자 백까지 셀 수 있어.
그 오빠도 못 세는 건데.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오늘 체리를 한번 따러 갈 건데 하나 둘 셋 하면 짠 해서 한번 넘겨볼게. 하나 둘 셋.
야!
<laughs>
그거 싱!
아, 나 닮았네. 가자.
오빠 그거 막말하지 마.
예콩아, 저거 한번 따볼 수 있겠어?
우와!
으이! 따봐. 땄어? 땄어? 땄어?
했어.
꼬다리가 없어.
<laughs> 꼬다리가 왜 없어 근데? 저거 봐. 저거 따야 돼.
우와! 우와!
저거 무조건 따야 돼.
대박!
응. 저거 따, 딸 거야?
날아라! <laughs> 이거 빨간 거 따자, 빨간 거.
얘, 멀었어? 예콩아, 땄어?
응? 이거 천천히.
콩이다. 우와.
됐어.
됐어?
우와, 얘, 얘 콩이 엄청 많이 땄다.
마콩 많이 땄다. 너 왜 내 거 훔쳐가?
이거 내가 방금 딴 거야!
이거 내 거짓말하지 마. 이거 내 확실해?
아, 진짜.
그러면
여기 많다.
그럼 예콩이가 빨간 거 하나 따서 오빠 먹여주자. <laughs> 와, 너무 맛있나 봐.
맛있다. 근데 좀 덜 됐, 덜 익었다. <laughs> 유이 언니 하나 먹어줘.
언니도 하나 줘.
진짜 차별한다. 나는 안 익은 거 줘놓고. 어때?
음, 맛있다.
맛있어? 그래? 나는 안 익었어.
이.
아니,
맛있대, 맛있대, 맛있대. 성공적이야, 성공적. 예콩아, 예콩아, 나 그럼 좀만 나눠줘.
나 이거 안 돼.
알았어. 그럼 나 따로 딸게 그러면. 나 이거 나 혼자 딴다. 니 나 안 줄 거야.
그래라.
<laughs> 그래라? 그래라?
어, 좀 닮아줬는데 있는 사이에? 무조건 빨갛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바보야.
와, 오빠 이거 봐, 엄청 빨가대.
빨리 오는 사람 체리왕.
예콩아, 언니 버리는 거야?
빨리 오는 사람 체리왕. 빨리 오는 사람 체리왕. 여기 완전 까만 거 있어. 이거 완전 익었어. 아, 땄다. 너 아까 나 한 개도 안 줬지? 나도 나도 안 줘야지.
어, 유치해, 진짜. <laughs> 몇 살이야?
<laughs> 아, 그럼 들고 있어봐.
날아라.
짠, 날았다.
자, 땄어? 지금 나눠줘.
땄어.
땄어? 자, 조금만 줘. <laughs> 콩아, 이게 이거 이게 내 거 아니야.
오빠 뭐야?
이게 내 거 아니야. 이게 네 거야. 내놓으라고. 주라고. 주라고.
예콩아, 사람이 욕심이 너무 많으면 이렇게 돼, 알았지? 예콩아, 사람이 욕심이 너무 많으면 이렇게 돼, 알았지?
그럼 내가 일 등이야.
플레이, 플레이, 조재원.
예콩이가 하니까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굉장히 띠꺼운 춤인데?
나도 귀여워. 아, 체리 맛있다. 우리 아까 불면서 놀았는데.
내가 보여줄게. 아, 잠깐만. 온몸이 땀이야. 뭐야? 어, 왜, 왜, 왜? 왜?
음, 빨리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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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야, 김유이 등에 사슴벌레, 사슴벌레! 김유이 사슴벌레 있다. 김유이 사슴벌레 있다.
언니 원래 없지?
제 체리 아저씨, 체리 주세요.
아저씨 체리 달라니깐요.
두 개 말고 세 개 주세요. 세 개 말고 네 개 주세요.
고 주세요.
네 개 말고 다섯 개 주세요.
말고 다섯 개 주. 이거 백까지 하자. 다섯 개 말고 여섯 개
여섯 개 주세요.
네, 열 개.
주세요.
일곱 개 말고 아홉 개 주세요.
응, 여기 열 개. 열 개.
열 개 아니잖아.
왜 그래?
날아라!
날아라!
아, 땀나 죽겠다 진짜.
이거 진짜, 진짜 딸기 맛있다.
아우, 아우, 아우 그냥 날았어, 날았어.
됐어.
됐어? 아, 이거 나도 들어줘. 저기 많아. 내 거 어딨어?
야, 콩아, 오빠 거 어딨어?
내 거 여기 많던 거 어딨냐고.
뭐 먹어?
응. 응.
이거 어딨어?
유이 언니가 먹었어.
이거 먹었대잖아.
오빠, 나 여기 있는 거 먹었어.
아, 나 안 해, 안 해. 안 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요!
니네 둘이 해. 그 너네 둘이 하라고. 그러면 그렇게 팀 먹고 할 거면 계속. 오늘 엄청 더웠지, 예주야. 뭐가 제일 재밌었어?
유이 언니랑 재현이 오빠랑 체리 따는 거.
예콩아, 그럼 뭐 먹고 싶어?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사줄게.
꼭지!
꽃게?
와, 역시 먹을 줄 안다.
갑자기 꽃게? 입 다물라고? <laughs> 정확히 말해야 돼. 꽃게야, 킹크랩이야?
근데 킹크랩은 이만해. 엄청 커.
그래.
아, 그러면은 우리 킹크랩을 예콩이 아빠한테 사달라 그러자.
그래.
<laughs>
아빠! 킹크랩이 삼십만 원이야!
그러면은 오늘 유이 반, 나 반 해가지고
예콩아, 너 얼마 있어?
아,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있어? 그럼 오늘 예콩이가 살래?
지갑 집에 있어.
<laughs> 지갑을 놓고 와.
진짜 지겹다 예콩아. 너 그건 한 두 번 세 번 들었다 너한테. 지금 여기 이 근처에 수산물 시장으로 바로 가자. 어때?
그래.
그러면 너가 블랙타이거 하고 내가 킹크랩 할게.
가자!
아, 어, 그래?
어, 아니
가자!
배 많이 배 많이 너는 벌써 먹었네 얘는 배가. 예.
힘주고 있는데 나와 있어? <laughs> 나 힘준 건데?
예콩아 가자. 일로 와. 안아 안아.
먹어. 신기 안 신기 먹어봐.
신지 안 신지 먹어. 예콩아 가자.
쉬어, 안 쉬어?
일로 와.
하나, 둘, 셋.
우후.
킹크랩이다.
예콩아 사장님처럼 만져.
이거 봐.
나부터 만나는 새우.
주세요.
몇 개?
몇 개?
아이, 이렇게 해갖고 요즘에 커피 없어서 그냥 가서 뛰든가 하면 돼.
제가 할게. 예콩이가
어, 아싸.
터뜨린다. 터뜨린다. 가자.